모르겠다.
자유롭.
자, 처음엔
누가 샀는지
제노, 사모예드. 제노의 그림 실력을 이번에 제대로 보게 됐던 기회였다.
마크지 너.
제노는 그림을 잘 그린다. 이쁘고 멋진 걸 둘 다 잘 그립니다.
라고 마크 형이
이마크 씨가 마크 이거 드림 같아?
어, 충분히.
가져가세요.
사모예드.
<laughs> 라고 마크 형이.
야, 사모예드도 너무 잘 그렸네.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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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봐봐.
귀여워. 역시 넌 너를 잘 그려. 사모예드.
네, 마크 형이 저를 뽑아줬고요.
Yes.
마크, 생각 없이 손이 가는 대로 그린 그림이 좋았어요.
라고 재민이가.
우와,
제노야? 헐.
이건 제노가 나한테 계속했던 말이야. 와, 이 형 또 생각 없이 그리네.
아, 내 치타 한번 봐볼까? 치타.
잘 그렸네.
화난
라이언킹 같은데.
근데 그게 진짜 아트.
그게 그림이지. 역시.
그게 바로 예술가죠.
연습생 때 그림도 좀 배워놓을 거야.
그림은 배우는 거 아니야.
ART.
그게 아트야. 우리의 세계야. 우리의 그런.
에이.
에이.